아우, 강된장.
지금 살짝 이런 비주얼.
아우, 저거 호박잎 밥 싸 먹으면 너무 맛있는데, 강된장에.
맛있겠다.
맛있는 냄새가 나요. 네. 맛있는 냄새가 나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살짝 살짝 두드려준 다음에 여기로 홍고추.
혼잣말.
아, 진짜 할 게 많네.
너무 방송에 최적화돼 있으세요.
저희 청양고추가 너무 좀 매워서 고추장이 너무 매워가지고 청양고추는 조금만 이렇게 두 개만 넣을게요.
이렇게 오디오가 계속 나오니까.
살짝 두부에 좀 힘을 주려고 제가 두부를 좀 어떻게 하면 좀 신선하고 맛있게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다가 기름에 좀 튀겨가지고 두부를 좀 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었어요.
두부를 제가 예.
저 무슨 감독님하고 대화하시는 줄 알았어요.
방송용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때 너튜브예요.
아니, 계속 이렇게 오디오가 안 비어.
따로 더빙을 했대요.
아, 후시로.
후시녹음 했대요.
마파두부 같은 맛을 줄 수도 있고, 마파두부 같은 맛을 줄 수도 있고, 이렇게 두부조림 같은 맛을 좀 하나의 음식에 좀 여러 가지 맛을 느낄 수 있게.
맛있겠다. 이 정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?
식감도 좋고.
좀 넣고요. 이렇게 얹어서 잠깐만. 여기에 또 비장의 무기를.
잠깐만.
그 뭐야?
조금 더 고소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메주가루를
저 뭐야? 콩가루? 콩가루 매주 뭐야?
메주가루.
넣어볼게요.
메주가루를 왜?
한 숟갈만 넣겠습니다.
아, 오히려 군내를 잡아주는구나.
좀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서 저는 사실 이렇게 야채, 참치 이것만으로 이렇게 고소한 맛을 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 육수 넣기 전에 맛이
저는 고소함을 좀 잡고 싶었거든요.
한 앞에 1,000명 있는 것 같아요. 사실.
평상시에도 성격이 그러구나. 말이.
뭐야 이거 어디서 밟은 거야?
너무 맛있어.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사실.
제가 이걸 처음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
뭔가 이 강된장의 고급스러움의 극치를 좀 느낄 수 있다.
진짜 맛있었어요, 근데.
아, 참치만으로도 이 맛이 나네. 맛있어. 너무 맛있고 일단 고소해요. 내가 이 고소한 맛을 되게 잡고 싶어갖고 메주가루도 넣고 파기름도 내고
아, 저 앞에 뭐가 스피커가 연결된 것도 아니잖아요.
네,
했는데
어디
비질 않죠?
그게 딱 지금 적절하고 그리고 이게 고기가 안 들어갔는데도 뭔가 질리지 않고 계속 숟가락으로 이렇게 퍼먹게 되는 강된장 있죠.
오면 이게 피 흘렸다는 얘기를 했어.
요렇게 해가지고 통조림으로 딱 내면은
먹어보고 싶다.
강된장 통조림.
제가 통조림 같은 걸 넣으면 좋겠다 생각이 됐었어요.
아.
나 계속 나 혼자 자화자찬하고 있어. 그게 없으니까 아무도. 어쨌든 완성.